자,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기다리는 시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든 종목 공개 시간이 됐는데요. 전문가님, 오늘 또 어떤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
네.
첫 종목입니다, 올해.
네. 네, 오늘은 또 로봇주로 가지고 왔는데요. 지금부터 잘 모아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로봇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그런데 아직 그에 비해서 상승하지 못한 종목들이 몇 종목이 있습니다. 제가 앞서서 수익률 리뷰해드릴 때 로보스타도 그런 종목 중 하나이고요. 제가 오늘 바로 한 종목 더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로보로보입니다. 많은 분들 사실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제가 여기서 딱 한 가지 짚고 갈 것이 있습니다. 이제 많은 글로벌 증시들이 미국 증시를 토대로 함께 움직이는데요. 뭐 디커플링 되어 움직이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미국 증시의 흐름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. 한국 증시뿐만 아니라 일본 증시도 그렇고요. 대부분의 증시들이 미국을 바라보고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요. 이제 트럼프 행정부 에이아이 다음을 로봇에 투자를 한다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로봇 관련주들 지속 계속 상승 탄력을 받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로보로보는 아직 상승 탄력 크게 받아가지 못한 모습이고요. 저는 항상 눌림목 그리고 바닥권에서 종목 공략하는 거 아시죠? 휴림 로봇 다음에 가는 종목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 로보로보는 교육 로봇 관련해서 유일한 국내 기업입니다. 그래서 뭐 전 국민 에이아이 교육 이런 이야기 나오면 상한가까지 갔던 그런 종목이니까요. 지금부터 잘 봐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이미 올라간 종목 잡는 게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바닥권에 있는 종목 잘 잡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로보로보 지금 차트 보시면 주가 굉장히 상승한 뒤에 다른 로봇주들과 함께 이렇게 조정을 받고 아직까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저는 움직여 줄 거라고 확신이 들어서 이렇게 금빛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뭐 하루 이틀 만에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죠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봐야 할 것은 로봇입니다. 지금 주도 업종은 로봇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르지 않은 로봇주들 잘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매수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매수가는 칠천구백육십 원 이하로 잡아드리겠습니다. 오늘 종가가 딱 칠천구백육십 원이었고요. 일 차 목표가 팔천삼백 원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당연히 이 차 목표가까지 늘 준비가 되어 있죠. 이 차 목표가까지 나도 알고 싶다. 그리고 금빛 검색기까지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참고하셔서 저와 시장 공부도 하시고 선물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